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The Righteous Time입니다. 자, 세상은 겉으로 평온한 듯 보이면서도 하나님의 시간표는 급하게 돌아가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는 많은 징조들을 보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를 언급하시면서 창세기 사례를 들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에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왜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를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하셨을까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세상은 죄악이 관영했고 더 이상 하나님은 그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롯이 거하는 소돔성과 고모라도 마찬가지였죠. 의인 10명이 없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장차 망할 성, 장망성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자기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자기 생각을 따라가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 지혜와 능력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믿는 것을 나약한 자들이나 믿는 정도로 치부합니다. 정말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눈이 감겨 있어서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이나 가족 또는 지인이 예기치 않는 사건 사고에 휘말려 아주 절망적일 때나 전혀 생각지 못한 어려움에 빠졌을 때 잠깐 인생의 문제를 고민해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평소 평안할 때는 특별한 문제가 없기 때문에 깊이 자신의 인생과 신후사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즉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그때나 조금 마음이 절대자를 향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 삶 속에 나타난 여러 어려움을 통해 다행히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은 비록 힘든 과정이었을지라도 세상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는 우리를 보시고 계속 경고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노아의 시대나 롯의 시대에도 똑같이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세상에 빠져 살다가 한순간에 피할 겨를도 없이 멸망을 당했습니다.
도둑이 언제 오겠다고 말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오는 것처럼 예수님도 갑자기 오시기 때문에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럼 깨어 있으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마치 집주인이 도둑이 언제 나타날지 모르니까 깨어 대비하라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실 때에 대비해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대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는 길 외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위해 다 이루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바로 그 믿음 하나가 우리를 천국이냐 지옥으로 가느냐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얼마나 쉬운 일인가요? 하지만 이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 하나 없어서 엄청난 고통이 있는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다른 것들은 다 못 믿는다 할지라도 이것만큼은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의롭게 됐다. 내가 거룩해졌다. 내가 온전하다. 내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가 아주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